안녕하세요. 주식 비트코인 알려주는 남자 주코남TV의 닥터운입니다. 오늘은 이제 12월 20일 월요일 오후 6시 08분 지나고 있습니다. 12월 21일 화요일 미리 준비한 단타 스윙 관심 종목 타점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비트코인 전체적인 시황을 먼저 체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일단 결론만 먼저 이야기 드리면 안 좋습니다. 저는 추가적인 하락이 나온다고 봅니다. 이제 지금 올라가줘야 될 자리에서 못 올라가지고 계속적으로 이제 하방으로 더 빠지려고 하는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그 하락의 그 폭은 일단 앞서 갖고 이야기 제가 항상 이야기했던 어디까지 열어둬야 되느냐, 현재 이제 7월 달에 만들어진, 여기서 만들어진 이 상승의 추세를 유지하는 최대 마지노선이 제가 이미 앞전에도 이야기했습니다. 5250과 4550 요 구간이에요. 여기서 이제 하락폭이 어디까지 가느냐, 4천 얼마까지, 4천만원대까지는 저는 내려가지 않을 수 있다고 보고 있는데, 그래도 이제 사람의 이제 심리상 투매가 나오면은 좀 더 이제 과하게 떨어질 수 있으니까 최소한 이제 여기 한 4,800에서 5천만원 가까이는 생각해 둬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이제 제가 계속적으로 보고 있으면서 조금이라도 이제 긍정적인 신호가 계속 만들어지는 부분이 나오길 기대했는데 중요한 자리마다 계속적으로 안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차라리 하방 리스크에 대해서는 지금 계속적으로 이제 뭐 오미크론 이슈라든지 여러 가지 이슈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 상태고, 지금 심리적인 부분에서 갖고는 사람들이 이제 많이 불안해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제 한 번에 더 하락이 나온다 하면은 시장의 바닥은 충분히 나올 것 같다, 그렇게 보여주고요. 현재 상황으로서는 지금 하락 세경의 흐름으로 이렇게 빠져나오고 있습니다. 보통은 주식 같으면 하락 세경으로 나온다면 뭐 목표가 이제 뭐 다 이제 찬 형태에서는 뭐 급등을 한번 주면서 바닥을 다지고 이렇게 움직이는 흐름이 나오는데, 지금 현재로서는 3파 이후에 4파 조정 구간입니다. 여기서 이제 하락 세경의 그 패턴으로 지금 현재 주가가 내려오고 있지만 뭐 거의 바닥권 안에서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빠져봤자 얼만큼 빠지겠냐. 그렇지만 이 빠짐이란 거는 주식 같으면은 빠지면 서킷 브레이크라든지 뭐라도 걸리지만 이 코인은 그런 게 없죠. 그래서 이제 투심이 투심을 부르는, 투매가 투매를 부르는 그런 상황이 된다면은 제가 처음에 이야기했던 여기 이야기했던 여기 가격까지, 추세를 유지할 수 있는 가격 5250과 4550 요 구간 이 안에 어디서 이제 그 바닥을 잡을지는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요 밑에 이제 뭐 장기 이평선, 뭐 2년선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아마 이 부근에서 바닥을 잡아주지 않을까라고 예상해 봅니다. 그리고 이제 장기 흐름에 있어 갖고 과매도 구간에 다 들어왔습니다. 이게 확실하게 들어온다면은 여기서 이제 더 빠짐이 없다고 볼 수 있겠는데, 저는 일단은 추가적인 하락을 지금부터는 어저께 이제 중요한 자리였는데 어저께 만들어주지 못했습니다. 그러면 희망이 사라졌다. 그러면 사라졌으면 뭐 어떻게 해요? 그냥 인정하고 수긍을 해야 되겠죠. 그럼 그 다음에 그 대안 부분에 있어 갖고 어떻게 대응할지가 중요한 겁니다. 어찌됐든 빠진다면은 이제는 안 그래도 지금 현재 이제 투심이 안 좋기 때문에 현재 상황에서 이제 뭐 이미 그 리스크 정리가 되어 있는 사람 같은 경우는 모르겠지만 안 되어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버텨야 됩니다. 지금 버틸 수밖에 없는 거예요. 버티지 않는 이상 여유 현재 이제 뭐 빚내서 하는 사람 아니면 다 버텨야 됩니다. 버티면 어차피 다시 올라옵니다. 문제는 그 시간이 이제 얼만큼 걸리냐 이런 문제인데, 지금 현재 이제 전체적인 시장에서 갖고 FOMC 회의나 이런 부분에 갖고 테이퍼링 논의라든지 금리 인상 이런 부분, 그런데 이제 이번에 이제 오늘 중국의 이제 지준율이나 여러 가지 이런 거 복합적인 뭐 아무튼 그 악재와 뭐 약간의 이제 호재와 이게 막 섞여 있어요. 하다 보니 이제 그 시장에서 반반인 것 같아요. 올라갈 그 좋게 보는 쪽 반, 안 좋게 보는 쪽 반. 근데 조금 더 이제 시장 상황이 현재 이제 조금 긍정적인 보다는 안 좋기 때문에 안 좋게 보는 쪽이 더 강하다. 매도의 흐름이 더 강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하락을 미리 예상하고 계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로서는 뭐 다른 뚜렷한 방법이 없습니다. 지금 나는 현재 자리에서도 리스크 관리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리스크 관리 하시면 되는 거고요. 나는 그냥 뭐 이왕 이렇게 기다린 거 한번 끝까지 버텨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버티면 되는 겁니다. 어디까지 빠질지에 대해서는 이미 알고 있으니까요. 거기서 이제 확실하게 바닥을 잡아주는 신호가 나온다면은 그때부터 다시 이제 추적해 갖고 나가면 되니까 큰 문제는 없습니다. 비트코인만 바닥을 잡는다 하면은 다른 종목들은 그 상승의 그 되돌림 파동에서는 또 비트코인 이상으로 강하게 슈팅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금방 회복할 수 있는 그런 시장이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단 빚내서 하시는 분들은 지금 이제 선택의 기로에 놓인 겁니다. 지금부터 해갖고 빠진다면은 최소 20%, 현재 자리에서 최소 한 20% 정도는 빠질 수 있는 구간이 남았다는 거, 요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비트코인 뭐 상황이 항상 이제 제가 체크를 해드리겠지만 우리는 이제 시장이 안 좋을 때는 언제든지 어떻게 그 상황에서 이제 어떻게 대응할지에 대한 전략과 그런 부분에 있어갖고 제가 생각하는 방향과 다르게 움직였을 때는 빨리 선택을 하는 게 그 조금이라도 손실을 줄이는 부분이고요. 아니면 내가 마음 먹고 이제 그 버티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 마음이 흔들리면 안 됩니다. 빠진다고 해서 흔들리면 안 돼요. 어차피 이제 그 주식이나 그 코인도 마찬가지예요. 얘들은 태어나는 순간 어떻게 돼요? 상승하려고 태어난 겁니다. 상장 폐지가 되기 전까지는. 하지만 지금 현재 이제 시장 상황이 그 불확실해 갖고 생기는 이제 투자 심리에 대한 이제 그 영향을 많이 주는 부분들 때문에 사람들이 소극적으로 변한 거지, 사실 현재 이런 상황이 저는 바닥을 만들 수 있는 그 최적의 타이밍이 아닌가 생각하는 거죠. 이제 조금 더 이제 사람들을 더 흔들고 나면 그러고 나면 그 지쳐갖고 이제 마무리 단계에서는 어떻게 돼요? 예, 우리가 뜻하지 않은 생각지도 못했던 그런 상황들이 그 순식간에 일어나는 게 이런 시장입니다. 예, 그러니 이제 제가 이야기하는 부분은 뭐 어차피 뭐 저는 항상 이제 여기 중요한 자리에서 딱딱딱 이제 흐름이 나와줘야 될 자리에서 안 나왔기 때문에 안 좋게 보는 겁니다. 뭐 하지만 이제 여기서라도 당장 뭐 내일이라도 돌린다 그러면 달라지겠죠. 하지만 그런 게 보이기 전까지는 중요한 자리마다 안 좋게 나오니까 저는 보이는 대로 설명해 드리는 것 뿐입니다. 과거에도 여기 하락의 기준봉이 만들어졌다가 다시 되돌리려다가 중요한 가격 라인 못 지켜주니까 또 빠졌고, 지금 또 하락의 기준봉이 섰죠. 그런데 되돌리려고 했는데 지금은 오히려 이전보다 더 안 좋은 상황이에요. 현재 흐름상으로는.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이제 단기 낙폭과대 구간에 이제 다 돌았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톡 빠져서 5,600만원 요것도 지켜진다면 좀 더 좋아지겠지만 일단은 확인하고 그 다음 대응 전략을 짜는 게 좋겠다. 여기서 이제 시황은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그러면 내일 이제 한번 단기 관심 종목은 현재 리플 요 종목을 선택했습니다. 요 앞전에도 중요했던 지지저항의 역할을 해줬던 자리, 그 구간 안에서 이렇게 여기 바닥을 만들어주고 있고, 오늘 20일을 돌파해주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오늘 살짝 비트코인 눌리면 같이 눌러줄 수도 있어요. 단 이제 비트코인은 틀리게 얘는 이제 옆으로 계속 횡보했죠. 비트코인 이렇게 흘러내렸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 리플이 조금 더 다른 종목보다는 누군가는 여기서 이렇게 바닥을 만들려고 하는 신호를 보여주고 있다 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21일을 준비하는 단타 스윙 종목으로는 리플을 선택했고요. 지금 현재 리플이 현재 이제 단기적으로 20일 돌파 이후에 눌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현재 이런 상황에서 비트코인이 더 강하게 눌리면은 이것도 이제 추가적인 하락이 더 나올 수 있겠죠.
봐봐.
그래서 그런 부분을 염두에 두고 제가 제시하는 가격들은 현재 만약에 갑자기 눌렸는데 그런 부분에서 갖고 지지 확인이 안 되면 그냥 지켜보면 되는 겁니다.
뭐? 좋아.
자, 그러면 현재 리플 같은 경우는 매수 가격은요. 매수 가격은 현재 여기 돌파했던 여기 그 저항 자리 있죠. 여기 예, 1040원짜리 1040원짜리 요거를 이탈 안 하고, 예, 지지 확인이 되면 매수 가능합니다. 예, 그런데 그렇지 못하면은 일단 지켜봐야 됩니다. 그리고 혹시나 이제 살짝 이탈했다가 다시 돌파하고 지지해 준다든지 요런 경우가 또 나올 수도 있겠죠. 그러면 요럴 때도 깨졌다가 다시 올라와서 이제 지지해주면 요럴 때도 당연히 매수 가능한 거죠. 그러니까 상황을 봐야 돼요. 지금 비트코인이 빠지면은 같이 흘러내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감안했을 때 전략을 이렇게 세울 수 있겠죠. 요걸 지지되는 거 확인한다든지 아니면 이탈하더라도 빨리 회복해주고 다시 지지해주면서 추세를 만들려고 한다든지 이런 경우 아니면 매수가 안 됩니다. 그냥 지켜보시는 거죠. 자, 그리고 혹시나 요런 경우가 나와서 매수를 했다 그러면은 1000원
이렇게 오, 나 이렇게 하고 가야지.
리스크 대응 손절은 무조건 요 1000원, 예, 1000원 중요한 가격이죠. 예, round figure 자리, 요 자리 이탈하면 강력하게 이탈하면 그냥 쫙 정리해 줍니다.
어, 열,
1차 차익 실현은 만약에 저 자리 잡히면은 직전에 있던 이제 여기 이제 그 저항 맞았던 자리 1035원에서 1400원 요 구간에 이렇게 1차 잡으시면 되고요. 2차 차익 실현은 직전에 있던 1140원이네요. 예, 400원이 아니고. 또 2차는 1200에서 1190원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 현재 제일 중요한 거는 비트코인이 저는 추가적인 하락도 나올 수 있는 그 환경으로 바뀌었습니다. 원래는 오늘 늦어도 이제 어저께 이제 그런 추세적인 부분에서 변화할 수 있는 중요한 자리에서 만들어주지 못했다는 거죠.
지금
그래서 혹시나 추가적인 하락을 염두에 둬야 됩니다. 예, 여전히 여기 한 블록 구간의 안에 있다고 하지만 계속적으로 이제 현재 흐름이 이제 추세적인 하락을 계속 이어져 오고 있으니까 혹시나 갑자기 급락이 나왔다가 다시 땡겨 올리는 이런 경우도 생길 수 있다는 거예요.
다 했다고 해?
그런 부분을 염두에 두고 이 리플에 대한 부분 가격들, 제가 이야기해주는 이런 것도 참고해서 매매 전략에 짜실 때 이렇게 이런 가격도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현재 이 블럭 구간 안에 있을 때는 사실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중요하게 여기서 이렇게 만들어줘야 될 자리에서 어저께 못 만들어줬다는 거예요. 흘러내렸다. 이 결론적으로는 안 좋게 보인다는 거예요. 여기 과거에 여기랑 별반 차이가 없다. 그래서 일단 조심해서 나쁠 거 없다. 다시 어떻게 돼요? 똑같습니다. 다시 현재 이제 요 자리를 언제든지 지금 요 추세를 넘어갈 수 있는 자리에 와 있긴 합니다. 맞죠? 그래서 언제든지 좋았어요. 언제든지 다시 돌파해서 넘어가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요 앞전에 이제 6천만 원짜리까지 어떻게 회복해 주느냐. 회복을 해준다면은 긍정적인 방향으로 변할 수 있는 아주 작은 일말의 희망이 생기는 거지만, 그게 아니라면 추가적인 하락이 나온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지금 그래서 올라오기보다는 하방 압력이 강하다는 거 이거 꼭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상방보다는 하방 압력이 강하다는 거, 예, 이거 기억해 두시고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계속.